안녕하세요. 천신약사 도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엔 어, 이천이십육 년도 저희가 병오년 신년 운세를 미리 보기 하잖아요.
네. 네. 네.
요 뱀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뱀띠분들 좀 내년에 운세가 어떻게 흘러가요, 선생님?
음, 여기 뱀띠분들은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마음이 여리고 상처를 잘 받고, 그리고 특히 오십, 육십 대 분들이 이십 대 때 뭐 우울증이라든지 배신이라든지 좀 고생을 많이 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음.
이제 그 세대분들은 다 고생하긴 했지만, 자, 여기 뱀띠분들은 남자 여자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남자분들은 어, 군계 일학, 나만 학이고 나머지가 닭이라고 주변의 인간관계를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
어. 네. 네. 네.
왜냐면 이제 뱀띠분들은 직장에 다니면 좀 덜한데 사업을 하는 분들이 뭐, 뭐 나이가 적은 분이든 많은 분이든 이제 약간 속빙, 속빙 감정이 낄 수 있어요.
음. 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강남에 집도 있고 차도 있는데 실질적인 내 재산이 없고 채무만, 채무만 많다든지, 뭐 내가 십억을 벌어다 줄 수 있는데 대신 나, 나한테 삼억을 빌려줘 한다든지, 이제 그런 때 사기당하거나 그게 형사건으로 넘어가서 뭐 그 사기꾼이 감옥에 갔는데 나한테 갚을 돈이 없다든지 팔자가 꼬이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뱀띠분들은 나쁜 게 아니더라도 유흥업, 이제 카페는 괜찮지만 술집 같은 물장사, 뭐 주류 도매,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아, 그런 직업을 안 가지는 게 좋다는 거예요, 선생님?
네. 네, 네.
어, 그쪽 일은 물장사는 어떻게 보면 카페 말고 피하는 게 좋다.
네.
어, 그럼 이 뱀띠분들 그러면 을사년 지금 하반기를 보내시고 계시는데 이십오 년도는 좀 어떻게 보내오셨어요, 좀?
네. 네. 뱀띠분들은 남자, 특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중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적으로 사업하는 분들은 굉장히 잘 풀렸을 거예요.
네.
지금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음.
근데 뱀띠 특히 이십 대 남자분들이 내년 연말, 내년 추석 이후 시월 중순에서 이제 이십칠 년 일월 사이로 그 관재수가 들어옵니다.
네. 관재수. 네.
예, 이제 경찰 법원 문제, 억울한 세금 폭탄, 관재가 세금까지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뱀띠분들은 좀 직설적으로 사업하는 분들 올해 잘 됐다고 자만하지 마시고 내년에는 삼재가 아니더라도 이제 좀 자중자숙 일을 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은 이분, 뱀띠분들이 그러면 내년에 금전운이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뱀띠분들은 어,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뭐 약간 뭐 아니면 도예요.
네.
무슨 말이냐면 사업하는 분들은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기 쉽고, 그리고 그냥 직장 다니는 분들은 어, 내년 사 분기, 그러니까 내년 팔월 이후부터 이제 문서라는 게 들어와서 좀 내가 뭐 합격이든 대학원이든 유학이든 내가 원하는 걸 성취할 수 있는데, 네,
아, 네. 네. 어, 그러면 내년에 좀 팔월 이후로 뭐, 예를 들어 뭐, 시업 운이 있다, 시업 일이 있다 이러면은 기대를 좀 해봐도 되겠네요.
네, 네, 그쵸. 이제 국가고시, 뭐 공무원 시험 이런 거라도 지역별로 운이 다 틀리긴 하지만 기-, 이제 기대를 하셔도 좋은데, 근데 뱀띠 여자분들은 뭐 이십, 삼, 사십 대까지 내년, 내년 팔월에서 내년 양력 팔월에, 팔월에서 음력 팔월까지 사고수가 좀 보여요.
음, 네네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특히 공장 같은 일, 생산 제조, 특히 나이 어린 분들 뭐 워킹홀리데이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올해부터 좀 내년까지 살짝 지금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내년에 그러면 아까 좀 이야기를 못 들은 게, 금전운이 그러면 전체적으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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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자분들은 좀 재미가 없어요.
네.
많이 벌지도 않고 적게 벌지도 않고 가늘고 길게 가는데, 근데 여자분들, 내년에 뱀띠 여자분들은 금전보다는 명예가 올라요.
어, 네, 네,
사 분기부터 이제 명예, 명예 사회적인 지위 하다못해 뭐 박사 준비하던 분들이 뭐 교수가 되거나 뭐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고, 근데 뱀띠 남자분들이 내년에 사업하다가 큰 돈을 벌려고 하다가 꼬꾸라지거나 혹은 음,
네. 어, 그러면 잘 되는 거나 어, 반대로는 없어요?
네?
좀 이렇게 장사가 잘 안 되던 분들이 오히려 좀 대박이 난다거나 이런 거는 안 보여요, 선생님?
네. 아, 어, 근데 뱀띠 분들은 오히려 장사가 안 되던 분들이 내년에 안 팔리던 가게가 팔린다든지 이거는 보여요.
네. 음,
권리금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받는다든지 이런 건 보이는데, 근데 사실 뱀띠 분들이 사업적 투자 투기적으로 좀 잘 되는 건 잘 안 보이지만, 근데 이거는 어, 띠를 떠나서 지금 너무 불경기니까 그런 영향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어, 아, 그러면 내년에 좀 사업하시는 분들은 크게 뭐 이렇게 엄청나게 잘 된다.
네. 네.
이건 아니네요.
네.
음, 그런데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꼬꾸라질 수 있다라고 하셨으면 어느 정도 지금 을사년부터 지금 운기가 사업하시는 분들은 괜찮다는 거네요, 지금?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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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는 잘 될 수 있는데요.
네네네.
내 소탐 대실이라고 작은 것 하마다 큰 거 놓친다고 내년에는 저는 사업을 모르지만 십억 이상만 안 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 정도 안으로는 괜찮다.
네, 네, 십억 안으로는 뭔가 내가 뭐, 유, 뭐 뭔가 금전 유, 융통을 해도 괜찮다.
네. 어, 그러면, 그러면 그 정도면 충분히 앞으로 잘 된다는 거네요.
이렇게 느껴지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 느, 네, 제 느낌에는 뱀띠분들이 뭐 검, 좀 약간 상위층, 상위층들 있잖아요.
네. 네.
금전적으로 뭐 임대사업을 한다든지 뭐 수백억 자산가라든지 이런 분들이 좀 문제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히려 내년 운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잘 짚어주셨고, 문서운은 좀 어떻게 들어오는지, 뱀띠분들의.
네. 뱀띠 여자분들은 이십, 삼, 사십 대가 사 분기가 좋다고 말씀드렸고, 뱀띠 남자분들은 내년 입하 전까지 오월 초까지는 괜찮아요.
네. 네.
근데 내년, 내년 오월 초 이후로 어, 나를 시기 질투해서 뭐 일부러 진짜 나쁜 마음으로 접근을 했든 뭐 정말 사기꾼이든 약간 뱀띠 남자분들이 내년에 안 하던 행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냥 내가 원래 하던 거 유지 보수만 하시라고 경영이나 사업하는 분들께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좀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까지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좀 뱀띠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이나 좀 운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네. 네. 뱀띠 남자분들은 이 삼십 대 분들은 이제 사업이 기복이 큰데 돈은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 어, 좋습니다.
예.
네.
어, 그리고 뱀띠 여자분들은 어, 내년 사 분기 때 좋은 운이 한꺼번에 몰려 있으니까 내가 뭔가 계획을 하려면은 최소 음력으로 입추는 지나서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어, 선생님 너무 상세하게 잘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 뱀띠분들 이십육 년 잘 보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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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띠분들 특히 어, 남자분들 내년에 감언이설, 달콤한 말에 좀 혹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유혹만 잘 참으면은 이제 무탈하게 보낼 수 있고요.
네. 음. 네.
뱀띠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자궁 유방 갑상선, 특히 자궁 쪽 부인과 지병만 조심하시면 특히 사십 대, 육십 대 여자분들이 갱년기가 아니더라도요. 어, 낙태한 분들은 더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 뱀띠 여자분들은 사 분기에 명예적, 사회적인 지위 쪽으로 좋은 일이 많이 생기니까 이제 상반기만 잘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뱀띠 여러분들 내년 이십육 년도에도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신약사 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